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저는 가수는 아닙니다. <laughs> 네, 노래하고는 제가 감싼 사람인데 오늘 금강노인복지관에서 저기 가요제 행사가 있다고 그래서 오늘 저기 황도희 선생님 잘 아시죠? 네. 또 저하고 잘 아는 또 친구 부인이에요. 그래서 저보고 꼭 좀 참석해서 같이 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저는 원래 1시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좀 잘못 알았는가 봐. 1시 반부터 시작한다 했는데 저 먼저 소개를 할게요. 저는 이 조촌동, 구암동, 이 동부지역 이번에 도의원으로 당선된 김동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못생겨서 이 얼굴은 안 보여주는데요. 네, 제가 당선이 되고 보니까 할 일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계신 어르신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도의원 4명이 고심을 하다가 지난번에 관장님하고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논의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도의회에서 예산이 지원 가능한 예산은 저희들이 지원을 해주기로 했고요. 그다음에 식당이랑 개선 사업을 하는데 이번에 저희 도의원 중에서 예산 확보해서 내년도에 금강복지관에 조금 시설 개선하는데 그 예산을 또 지원을 했습니다. 저도 오다 보니까 제 위치에서 도와줄 수 있는 거 뭔가 고민을 해서 내년에 여기 오시는 분들이 더 재밌고 더 유익하게 그리고 즐겁게 지낼 수 있는 부분에 예산이 있으면 저도 도에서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하겠고요. 오늘 가요제를 통해서 여기 계신 분들이 정말 행복하고 오늘 마음속에 좋은 것만 담아가시고요. 이따 행운권 있죠. 못 받으신 분은 나중에 저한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은 오늘 출연하는 가수님들한테 제가 테이프라도 뺏어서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그거요. 태산이 형님 가능하죠? 친구 혜민이 내가 금방 이야기하는 거 들었죠? 예, 꼭 그렇게 해주세요. 뭔 말인지 알죠? <laughs> 태산 형님 들었어요. 예, 그렇게 하시고요. 무슨 일 있으면은 이쪽에다 이야기를 해서 우리 도의원들한테 뭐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세요. 저도 올라가서 열심히 일하겠고요. 제가 더 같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 그 도의회에서 제가 지금 2시부터 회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가야 되니까요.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저도 다음에는 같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이 김동구인데요.